안녕하세요. 오늘 고추밭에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막 와, 그 저희 그 고추에 씌운 그 부직포 지금 엊그저께 프린트 호밀, 호밀, 호밀 씨앗들이 좀 발아가 되기 바람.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저희는 깍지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게 이렇게 강풍이 거의 오늘 뭐 태풍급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다행히 날아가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지금 이 안쪽에 어우 그냥 펄렁펄렁 펄렁펄렁 합니다. 이게 부직포가 바람에도 괜찮은가 해서 하는데 이게 생각 외로 또 이렇게 잘 버텨주겠네요. 여기도 한두 군데 또 가끔 빠지는 게 있어서 이런 거 여기 덜렁덜렁 하고 있네요. 이런 거는 또 가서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바람 많이 불고 있고요. 고추들 안에서 지금 어떻게 자라는지 하나 그냥 아무거나 열어보겠습니다. 엄청나죠? 네. 다분지 고추. 이야, 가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성장하는 모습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 오늘 밤 무사하기를 바라면서 감사합니다.